내가 먼저 인사해야 되나? 못 본 척 지나갈까? 둘만 있으니까 괜히 어색하다.
차도 안녕.
아, 이게 아닌데. 아, 이모티콘 썼다고 또 난리 피는 거 아니야?
에? 공차도가 이모티콘을? 나한테 맨날 자음만 보내면서!
역시 미래 여친한텐 sweet하다 이건가?
부끄러워요.
왜 오글거려!
그래도 넌 나한테 안 돼. 아무래도 귀찮아지겠다. 아,
공차도! 내 톡에 자음만 보내지 마라, 짜증나니까!
오, 알았어. 아, 귀찮아. 이제 폰 안 봐야지. 아, 야, 어디다 보내냐, 공을. 내 공 어디 있는지 못 봤어?
공차도 여기!
몸만 되는 새끼. 오케이! 머리띠 하니까 더 예쁘다. 오늘 급식 돈가스다. 아싸. 아, 점스타에 스토리나 올려볼까? 하트다. 전화해볼까? 시합 응원해줘서 두 골 넣었다고? 아, 괜히 했다. 전화 오빠야. 잘못 눌렀다.
괜찮아. 아, 나 아까 올린 스토리 봤어. 시합 때 사진이야?
응, 두 골 넣었다.
졸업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그때 너 안 좋아하고 있으면 어떡하냐고?
아, 좀 조용히 말해. 운동부라 그런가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?
그럼 지금 사겨 그냥.
아니, 그게 안 된다고. 걔가 곤란해질 수 있다니까.
뭘 곤란해져. 좋아하면 걔랑 만나고 싶을 것 같은데.
넌 걔랑 성향이 너무 달라서 도움이 안 된다.
장난 아니야? 답정 좀 해.
뭐 이런 걸 묻혀.
나 축구 시합 이겼다. 누가 골 넣음? 내가 두 골 넣었지. 오, 역시! <laughs> 심수는 착해서 저러는 걸까? 아니, 이제 날 안 좋아하는 걸까?
<laughs> 부엉부엉 말고 딴 건 없어? 또 해봐.